그런 정보가 당시 육영수 영부인에게 전달이 됐고, 그래서 야, 니들 저 사람 조심해 이렇게 됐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영부인성까지 보고가 됐는데 어, 그때 육영수 영부인께서 어, 행사장 같은 데서 좀 그러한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좀 각별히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서 최태민이 처음 등장했다.
그러니까 일, 일반론으로 얘기한 겁니까?
주의를 줬다고 합니다.
아니면 최태민이라는 사람을 특정을 해서 경고 메시지를 낸?
아니, 최태민이라는 이름을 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때.
음, 최태민 이름을 어, 지명해서 한 건 아닙니다.
음, 근데 최태민이 그때 나타난.
두리뭉실하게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어쨌든 그 존재는 그때 이미 이 박근혜 대통령 근처에서 맴돌았고,
아, 그렇죠. 그건 저희 아내가 똑똑히 들었으니까요.
음,
김영욱 중앙정보부장의 회고록에 보면 천구백칠십오 년 이월에 최초의 편지가 전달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편지를 최태민 씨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전달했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괴물새들의 날카로운 발톱을 조심하십시오.
예, 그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 매체 보도에 따르면 편지가 세 번 전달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법 사납더군요.
세 번.
네. 이거는 만약에 그 가정을 했을 때 한 몸을 준 순수한 한 몸이었으면 한 번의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편지에 대한 회신이 없다고 해서 세 번의 편지를 보낸다? 그거는 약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계속 생각하시는 건 최태민 씨가 틀림없이 박근혜 대통령을 타겟으로 해서 그 육영수 부, 영부인이 결혼하기 전에 접근했고, 그 이후에도 편지를 보냈고, 모든 게 의도적인 작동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죠, 지금.
그렇죠.
네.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에 한국 구국 선교회에서 구국 선교단 명예총재로 박근혜 영을 추대합니다.
네.
그러면 최초에 아무리 빨리 편지가 전달됐다고 하더라도 이월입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월 달에 편지가 전달되고 나서 삼 개월 뒤에 그 행사장의 명예총재로 추대가 된다?
삼 개월 만에, 예.
기간적으로 맞지가 않습니다.
너무 빨리 됐다는 거예요?
자, 그렇죠.
그 이전부터 관계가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오늘날의 번개통도 그 정도 빨리 하진 않을 거예요.
자, 그럼 박근령 전 이사장이 실제로 최태민 씨를 처음 본 건 언제예요?
우리 아내가 최태민 씨를 처음 목격한 것은 천구백팔십일 년 성북동 시절입니다.
어, 성북동 시절에. 그러니까 나와서네요.
그 당시 경남기업의 신기수 회장께서 도움을 주셔가지고 성북동의 대지 삼백 평의 대저택이 성북동에 대저택으로 이사를 갑니다.
음. 네.
그곳에서 어, 삼남매가 이제 생활하게 되는 거죠.
대상부터 정리해요.
근데 처음에는 관계가 어땠대요?
우리 아내의 기억 속에는 그분들은 굉장히 고마운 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당시 청와대에서 함께 근무했던 많은 분들이 외면하기 시작했고 등을 돌리기 시작했고, 그런데 유독 그 최태민 일가가 따뜻하게 맞이해주면서 위로와 격려를 해줬다는 거죠.
음.
그렇죠. 형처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아내의 기억에는 굉장히 고마운
이 삼형제가 생각하고 있는 두 명이 갑자기 없어요. 세상 의지할 곳이 없어. 삼형제끼리 굉장히 친해야 되거든요. 서로 의지, 의지할 데가 없잖아요. 아무도 이기고. 그랬을 때 같이 지냈어요. 어떻게 보면 처음에는 태가 좋지 않았어요?
성북동 그 시절 팔십일 년도 그 한 해는 가장 삼형제가 우애가 깊었다고 합니다.
그래야 정상이거든요, 이게.
주말이면은 삼남매가 모여서 음식도 같이 만들고, 특히 박근혜 대통령께서 국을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국을. 무슨 국을 좋아하시는 겁니까?
어, 제 기억으로는 국을 좋아하셨어요. 아무래도 박지만 회장이 군인이신 만큼 술을 좀 많이 했나 보죠.
네. 이것도 또 특별히 이것도 잘 뿌려. <laughs> 근데 이 형제가 왜 이렇게 원수처럼 되냐는 거예요. 제가 궁금했던 건.
팔십일 년도에 제 아내가 운전기사 그리고 어, 코디네이터, 어, 집사, 비서, 일 인 사역을 하고
이 동생이 언니를 운전기사하고 컴퓨터 다 해줬다는 거죠.
그렇죠. 그 당시 한국 사람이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근데 왜 이게 필요된 겁니까? 결정적으로 원수가 왜, 지금 원수야?
놈들의 날개가
네.
팔십이 년도에 결혼을 해서 풍산그룹으로 시집을 갑니다.
꺾였군.
네.
아이러니하게도.